충북은 올해 여러 갈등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미래 발전의 주춧돌을 놓고 중요한 현안을 해결한 한 해였습니다. 도민 모두가 함께 일궈낸 이천이십삼 년의 주요 성과들을 정리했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는 열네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천이십삼 년 최악의 참사로 기록됐습니다. 여전히 책임자들의 처벌 없이 진상은 밝혀지지 않은 채 남아있습니다. 올해 충북은 고금리와 고물가로 인해 서민들의 시름이 깊었습니다. 물가 상승률은 다소 둔화됐지만 여전히 가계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천원의 힘 후원 아동인 승엽이의 사연이 소개된 이후 곳곳에서 희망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후원으로 낡고 허름한 집은 아늑한 보금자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선의 방식으로 유에스비에 담겨진 문건이 우리 살펴보고.
중부 내륙 연계 발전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이천이십삼 년, 우리 삶의 터전인 충북은 여러 갈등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미래 발전에 주춧돌을 놓고 중요한 현안을 해결한 한 해였습니다. 특히 중부내륙지원특별법 제정과 청주도심을 통과하는 광역철도 추진은 도민의 힘으로 일궈낸 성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주요 성과를 홍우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자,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이백십 명의 국회의원 가운데 백구십사 명의 압도적 찬성으로 본회의를 통과한 중부내륙지원 특별법.
회의를 이번에 중부 내륙 연계 발전지역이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비록 도로, 철도 등 에스오씨 비용 국가 부담과 예타면제 특례 조항, 수변구역 규제 해제 조항 등이 빠진 점이 아쉽지만 국가의 법적 지원 근거가 마련됐다는 데 의의가 큽니다.
투표를 십사 인, 반대 오 인, 기권 십일.
각 부처 장관들에게 중부내륙 발전과 보존 방안에 대한 의무가 부여됐고 국가 보조금이나 특별 교부세 지원의 법적 근거도 갖췄습니다.
이번에 우리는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첨단 산업의 중심으로.
청주도심 통과 광역철도 사업도 사전 타당성 조사를 넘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 선정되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대전 반석역에서 세종청사, 오송과 청주도심 지하를 통과 청주공항에 이르는 육십 점 팔 킬로미터의 충청권 광역철도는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입니다. 수도권에 비해 경제성을 확보하기는 쉽지 않지만 충청권 메가시티 구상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수단이라는 정성평가에 집중하면 칼자루를 쥔 케이디아이의 깐깐한 평가를 넘어설 수 있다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은 국가적 공감대를 넓힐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조기에 착공할 수 있도록 시민사회는 계속적인 관심을 갖고 주시하며 지켜볼 것입니다.
충북 교육 분야에서는 윤건영 교육감의 일 호 공약인 교육 플랫폼 다채움이 올해 첫 선을 보였습니다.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학생 개인의 맞춤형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으로 교사와 쌍방향 소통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학습 사례에 대한 데이터가 누적될수록 강점을 갖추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이 기기와 이 플랫폼을 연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다양한 연수를 통한 역량 강화가 우선돼야 되고.
청주시는 올해 통합세청사의 기존 설계안을 무효화하고 경제성과 공간 효율성을 강조한 새 설계안을 최종 낙점했습니다. 십 년 가까운 논쟁을 멈추고 백 년 대계의 통합시청사를 짓는데 속도를 낼 필요가 있습니다. CJB 홍우표입니다.
지난 칠월 발생한 오송 지하차도 참사는 열네 명의 목숨을 앗아가며 이천이십삼 년 최악의 참사로 기록됐습니다. 사건 발생 반년 가까이 지났지만 여전히 책임자들의 처벌 없이 진상은 밝혀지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지난 칠월 십오일 미호천 임시제방이 무너지며 물에 잠긴 오송 궁평이 지하차도. 주말 출근길에 오르던 칠십 대부터 여행에 나섰던 이십 대까지 열네 명은 끝내 이 지하차도를 빠져나오지 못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쪽에 물이 찬 걸 보고서 이제 할머니가 이제 걱정이 되니까 저희, 저희 누님한테 전화를 했겠죠. 할머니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바로 넘어간 거예요. 그게 이제 마지막 통화였었고.
사고 이전 수차례 신고가 있었지만 관계기관들의 대처는 미흡했고 유족들은 하루아침에 허무하게 가족을 잃었습니다. 참사 이후 기관들의 대응 역시 유족들에게는 상처의 연속이었습니다. 시민분향소는 유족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철거됐고 유족들은 또 한 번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한 번도 안 흔들기
<laughs> 가족을 떠나보낸 지 벌써 반년, 여전히 책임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검찰은 공사 현장 관계자와 관련 공무원 등 일곱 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이 가운데 임시제방공사의 현장 소장과 감리단장에 대한 영장이 발부돼 현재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나머지 다섯 명은 기각됐습니다. 지난 칠월과 이번 달 두 차례에 걸쳐 충북도청과 청주시청에 대한 압수수색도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단체장들의 집무실은 제외됐고 이들에 대한 소환조사 소식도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왜 참사를 막을 수 없었는지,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참사의 진상 역시 알 수 없습니다. 유족들과 시민단체가 오늘도 청주지검 앞에 나와 일 인 시위를 이어가는 이유입니다.
진상규명이 정확히 이루어져야만 그에 합당한 이제 책임자 처벌이 따를 텐데요. 아직은 요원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답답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최악의 참사로 기록될 오송 지하차도 참사. 진상규명이 해를 넘긴 가운데 유족과 시민단체는 직접 시민진상조사위원회를 발족해 다음 달 말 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충북 경제는 경기 침체 속 고금리와 고물가로 인해 서민들의 시름이 깊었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은데 금리까지 높아 소상공인들의 고통이 가중됐고 물가 상승률은 지난해보다는 둔화됐지만 여전히 가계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청주 대표 상권의 상점들은 올 하반기 들어 월 매출이 삼십 퍼센트씩 급감하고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충북의 소상공인 인구는 이십일만 명, 매출은 삼십사조 원 규모로 상공업 등 기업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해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큽니다. 중소기업중앙회 충북본부의 조사 결과 소상공인 열 명 중 여섯 명은 일 년 전보다 경영 상황이 악화됐다고 응답했습니다. 대출을 갚지 못해 폐업하는 상점이 속출했고 고금리의 이자 부담은 여전했습니다.
현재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시사했지만 변동금리 대출의 기준이 되는 월중 신규 코픽스 금리 같은 경우에는 사 퍼센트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올해 충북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외환 위기 이후 이십사 년 만에 최대 상승폭인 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던 지난해에 비해서는 낮지만 오 개월 연속 삼 퍼센트대의 고물가를 이어갔습니다. 코로나 엔데믹으로 고용 회복도 기대했지만 고금리와 고물가로 인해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충북은 상반기에 서비스업 회복세로 고용 상황이 나아지고 있었지만 하반기에는 고금리와 고물가 등으로 인한 자영업과 제조업의 부진으로 고용률이 내림세를 걸었습니다.
올해 삼 분기까지 역성장을 기록한 충북의 제조업 생산은 주력인 전자부품과 의약품, 자동차 부품 등의 업황이 시월부터 나아지고 있지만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업종별로 희비가 엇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반도체는 수요가 점차 회복되면서 업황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차 전지는 수요가 줄어들면서 그간 지속된 성장세가 다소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 관련 단체들은 내년 충북의 제조업 수출은 반도체 경기 회복과 에이아이 시장 성장세 등으로 전자부품업이 주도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천원의 힘 스물두 번째 후원 아동인 승엽이의 사연이 소개된 이후 곳곳에서 후원이 모여 삼천삼백여만 원의 성금이 전달됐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 속에 승엽이네 가족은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청주시 낭성면의 오래된 주택은 승엽이네 가족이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환기가 제대로 되지 않아 집안 곳곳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고 엄마와 함께 쓰는 작은 방은 중학교 일 학년인 승엽이에겐 비좁기만 합니다. 승엽이의 사연이 소개된 이후 각계각층에서 희망의 손길이 전해졌습니다. 무아미 후원자는 승엽이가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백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추운 겨울 승엽이 가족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건강하고 밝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도로교통공단 한국교통방송 충북본부에서 이백구십이만 육천 원, 익명의 후원처에서 삼백이십만 원을 보내왔습니다. 한 통화에 삼천 원인 에이엘에스 전화와 계좌 모금으로 삼십삼만 사천육백오십사 원이 더해져 승엽이네 가족에게 총 삼천삼백여만 원의 성금이 전달됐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후원으로 승엽이네의 낡고 허름한 집은 아늑한 보금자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방마다 곰팡이가 잔뜩 피어있던 벽은 깨끗해졌고 화장실에는 세면대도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승엽이의 공부방. 승엽이가 직접 고른 파란색 벽지로 꾸며진 공부방은 승엽이에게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선물이 됐습니다.
그 곰팡이도 없어지고 아, 딱 들어가면 훈훈하면서 새로 진 새 집 같아갖고 너무 들어가면 고, 공기도 좋고 환경이 좋아서 애들, 애도 너무 좋아하고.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하고 있는 CJB 천원의 힘 희망 캠페인은 앞으로도 우리 지역 꿈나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오늘부터 중앙선 케이티엑스 이음과 무궁화호 열차의 시종착역이 청량리역에서 서울역까지 연장됐습니다. 이에 따라 단양역이나 제천역에서 서울 도심까지 환승 없이 한 번에 도착할 수 있으며 공항철도 이용 시 서울역에서 환승이 가능해 인천국제공항으로의 접근성도 크게 개선됩니다. 서울역까지 연장 운행 횟수는 총 십 회로 케이티엑스 이음 팔 회, 무궁화호 이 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인 이번 주 충북 지역 아파트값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결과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이번 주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상승한 곳은 충북과 강원뿐이었고 충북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올라 전국 일 위 상승률을 기록하며 하락 행진을 이어가는 전국의 상황과 반대 흐름을 보였습니다. 지역별로는 청주 지역이 영 점 영구 퍼센트나 뛰어오르며 충북 상승을 견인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박경국 전 안전행정부 일 차관이 한국가스안전공사 신임 사장으로 임명됐습니다. 박 신임 사장은 충북 보은 출신으로 충청북도 행정부지사, 국가기록원 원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지난 시월 임해종 사장의 퇴임으로 공석인 한국가스안전공사 사장 취임식은 내년 일월 이일에 개최됩니다.
청주시가 새해 서기관급 승진 전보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경제통상국장에는 정일봉, 문화체육관광국장에는 차영호, 환경관리본부장에는 이현석, 도서관 평생학습본부장에는 손민우 서기관이 자리를 옮겼습니다. 청주시 고인세 박물관장에는 전용훈, 청원구청장에는 장우원 서기관이 임명됐고, 푸른도시 사업본부장에는 유석이 환경정책과장, 의회 사무국장은 한승순 농업정책과장, 도로사업본부장에는 김진서 기반성장과장이 각각 승진해 자리를 맡았습니다. 염창동 정책기획과장과 안용혁 관광과장은 서기관으로 승진해 지방자치 인재개발원으로 일 년간 교육 파견됩니다. 진천군과 충북교육청의 청렴도가 크게 향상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사백구십팔 개 기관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를 실시한 결과 기초자치단체 군단위에서 진천군은 지난해보다 두 개 등급이나 상승하며 일 등급을 차지했습니다. 지난해 사 등급이었던 충북교육청도 두 등급이나 뛰어올라 올해는 이 등급이 됐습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 충주시는 나란히 삼 등급에 머물렀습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소마탱고 공연이 오늘 청주교육대학교 온샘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청주교육대학교 서예원 교수 지도 아래 소마 힐링 프로그램에 참여한 주민과 학생들이 현대무용과 탱고 등을 선보였습니다. 청주교대는 이천이십 년부터 국립대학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소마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반쯤 증평군 도안면의 철로에서 시험 운전 중이던 전동차가 탈선했습니다. 이 사고로 전동차에 타고 있던 육십 대 기관사와 이십 대 직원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전동차는 도안역사 내부 시험철로 구간에서 시운전 중 제동장치가 작동하지 않아 여덟 량 가운데 세 량이 탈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증평군은 사고 수습을 위해 사고가 난 성도리 지하차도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전동차 업체를 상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네, 모두가 힘든 때입니다. 그렇기에 희망을 잃지 않고 치열하게 또 열심히 매일매일을 지킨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생했고 잘했다는 격려와 위로의 말들이 많이 오가는 연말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CJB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 씨제이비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